운동 끝. 갑니다. 이렇게 엄마랑 아빠랑 같이 저의 파우치를 털어보 프리엔 프렌다? 사용했던 제품이거든요. 감사합니다.
잘 조심하세요.
귀여워.
조심해.
잘했어. 안녕하세요. 네, 선생님. 여러분, 운동 끝. 갑니다.
이렇게.
여기다. 여기가 우리 방이야.
가볼까? 따다다다다. 우와.
어때, 이수야?
와.
넓네? 이수야, 여기 봐봐. 여기 공항뷰야, 공항뷰. 이수야, 이수야, 일로 와봐. 비행기 보인다.
어디?
저기, 저기 보여? 저기 비행기?
어디?
저기.
어디?
잘 안 보이지?
어디?
<laughs> 모르겠지?
아, 보여.
안 보여? 아쉽다. 와, 이수야, 너 안 무서워? 엄청 무섭겠다.
아니야?
어, 여기는 자는 데야. 침대야, 침대. 이수 신발 벗자.
신발 벗어?
응. 이수, 이수 실내화도 하나 가져올걸.
그냥?
여기는 화장실. 어, 화장실도 엄청 넓네.
응.
와우. 화장실도 엄청 넓어요, 여러분. 오늘 입은 옷은 요렇게 남편이랑 커플로. 짜잔. 이수야, 신발 벗고 일로 와봐. 엄마랑 사, 엄마랑 아빠랑 사진 찍자. 이렇게 엄마랑 아빠랑.
이수야, 일로 와.
<laughs> 안 오지? 쏙 들어갈 거야? 아, 귀여워. 나가기 귀찮으니까.
응. 뜨겁다.
아, 미고랭 하나랑요. 애기 메뉴 중에서 어린이 쇠고기 불고기 그릴 치즈 샌드위치요. 아, 네, 감사합니다.
여러분, 짠! 또 제가 호텔에 뭘 챙겨오는지 또 한번 소개해드리고 싶어서 같이 저의 파우치를 털어보는 시간을 좀 가져보려고 합니다. 파우치에서 하나하나 꺼내가지고 설명했는데 제가 녹화 버튼을 안 눌렀네요. 휴, 이미 다 꺼내져 있는데 <laughs> 제가 보여드릴게요. 기초 제품은 이렇게 제가 ambassador로 지금 활동한 지 꽤 된 이렇게 아크메르 제품 하고 어, 그 수영장에서 물놀이 할 예정이라서 재생크림도 챙겨왔어요. 그리고 요거는 요것도 선물 받은 아이크림이거든요. 그래서 아이크림 그냥 어, 보이길래 챙겨왔고, 어, 요거는 한율 선크림인데 제가 진짜 오랫동안 사용했던 그 선크림 있는데 약간 다단계 <laughs> 기업이에요. 저는 정말 만족하면서 쓰는데 좀 소개해드릴 때마다 약간 좀 그렇더라고요. 근데 일반 브랜드이기 때문에 어, 마음이 한결 괜찮네요. 소개해드리기. 요거는 한율! 어, 최근에 우연히 써봤는데 너무너무 괜찮아가지고 저 이제 이걸로 정착하지 않을까 싶어요. 음. 그리고 라네즈 립 마스크? 슬리핑 립 마스크인데 요거 괜찮다고 해가지고 사봤는데 뭐 립 마스크는 거의 다 비슷한 것 같아요. 제가 느끼기에는. 그래서 자기 전에 저 이거 엄청 듬뿍 바르고 자거든요. 근데 그거 보고 이수가 따라해가지고 이렇게 최근에 손가락으로 엄청 푹 판 거 보이세요? 엄마 하는 거 다 따라해요. 아무튼 그렇고 요거는 이것도 몇 년간 제가 함께하고 있는 포레오 루나 쓰리인가? 어, 루나 쓰리네요. 루나 쓰리 세안기구고요. 그리고 어, 애기랑 다닐 때는 화장을 거의 안 해요. 뭐 특히 이렇게 호, 호캉스 오거나 그러면은 화장을 안 합니다. 저는 <laughs> 지금도 선크림만 발랐는데 혹시나 해서 챙겨온 제품들이고요. 요거는 티르티르, 요즘에 제 친구 소개로 쓰고 있는 어, 선 핏 쿠션, 티르티르 마스크 핏 쿠션 아이보리 색상 쓰고, 그리고 이거는 슈에무라 이거 뭐시기냐 뷰러, 이것도 몇 년간 꾸준하게 쓰고 있고, 이건 요즘에 데일리, 진짜 데일리 립 프리에다? 프리엔, 프렌다? 색깔이 저랑 되게 잘 어울려요. 약간 핑크인데 촌스럽지 않고 그냥 약간 생기만 찾아주는 그런 핑크랄까? 그래서 좋아합니다. 그리고 눈썹 그리는 거. 요거는 제가 사용한 지 몇 개월 안 됐어요. 아리따움 매트 포뮬라 아이브로우 펜슬 갈색. 요거 좋아요. 음. 그리고 오늘 여러분들께 정말 어, 야심차게 소개해드릴 제품이 짠!
칫솔입니다. 여러분들이 생각하는 그런 흔한 전동 칫솔이 아니에요, 여러분. 일반 칫솔도 아니고 전동 칫솔도 아니고 뭐냐 과연. <laughs> 칫솔모가 치아에 직접 닿지 않아도 미세 전류로 닦아주어서 한 번의 양치질로 여섯 번, 여섯 번의 양치 효과를 낼 수 있는 그런 미세 전류 칫솔인데요. 이게 지금 제가 사용, 기존에 사용했던 제품이거든요. 보시면 칫솔모가 조금 조금 휘어있죠? 제가 한 달 반 정도 진짜 열심히 어, 아침 저녁으로 어, 닦았던 제품이고요. 한 달 이상 사용했던 이 제품은 칫솔모랑 이제 본체가 일체형이기 때문에 이, 삼 개월 사용하고 교체를 했어야 됐는데 지금 소개해드릴 제품은 이렇게 C타입 충전형이다 보니까 길게 오래 사용하실 수 있습니다. 최근에 그 임플란트를 하려고 지금 어금니에 나사가 막혀 있거든요. 우리 치과 다녀오면 항상 하는 각오 있잖아요.
치실질 열심히 하고 어, 양치 정말 열심히 해서 내가 치과에서 더 이상 돈 안 쓰겠다.
하는 각오. 제가 이번에 진짜 각오를 제대로 세게 했거든요. 그래서 제가 구강케어 제품을 엄청 사서 모았어요. 치실질도 열심히 한다고 했고 했는데 요 트로마츠 칫솔 만나고 나서 정말 아, 내가 이제서야 정말 케어를 잘 하고 있구나 라는 거를 느꼈거든요. 일반 칫솔 쓸 때 치아 그 표면에 약간 꺼끌거리는 이물감 느껴보신 적 있으시죠? 애기 엄마다 보니까 진짜 세수도 대충 하고 양치는 당연히 막 좀 후다닥 하는 바람에 표면에 약간 꺼끌거리는 찝찝함을 느껴본 적이 있거든요. 그래서 누웠다가 양치를 다시 한 적이 많은데 트로마츠 미세전류 칫솔을 사용하고 나서는 진짜 이 매끈함을 어떻게 설명할 수가 없어요. 써봐야 돼요. 그 이유가 트로마츠 칫솔은 인체에 무해하고 특수한 미세전류로 입안 플라그 제거와 잇몸 염증을 개선해주는 효과를 줍니다.
무해한 미세전류로 입안의 플라그를 제거한다?
좀 이해가 안 되죠? 그 쉽게 설명을 해드리자면 우리가 아는 그 배에 따개비 붙여져 있는 거 아시죠? 어, 이 이제 배 표면에 흠집 없이 그 따개비를 쉽게 뗄 수 있는 그 기술을 칫솔에다가 접목한 거예요. 사용하는 방법은 그 일반 칫솔질 하듯이 하시면 돼요. 칫솔모가 닿지 않는 구석구석까지 미세 전류가 케어해 주어서 충치 유발하는 플라그를 제거해 줍니다. 이렇게 blue 엘이디가 켜지면 트로마츠 웨이브가 발생된다는 뜻이고요. 어, 자동으로 이 분 삼십 초 후에 꺼집니다. 원래 우리가 양치질은 삼 분이라고 배웠잖아요, 아기 때부터. 근데 왜 이 분 삼십 초냐? 어, 아까 말씀드렸다시피 미세 전류로 구석구석 닿지 않는 곳까지 케어를 해주니까 이 분 삼십 초면 충분하다고 해요. 그리고 또 좋은 거 보셨다시피 소음이나 진동이 없어요. 그래서 애들 치아 관리하기도 정말 좋을 것 같거든요. 안 그래도 트로마츠 키즈 제품이 출시될 예정이라고 합니다. 그때도 제가 우리 구독자분들에게 꼭 소개해드렸으면 좋겠네요. 그래서 제가 사용하면서 정말 너무너무 만족한 제품이라서 이거 제가 진짜 할 말이 너무 많은데 <laughs> 설명 백 번 듣는 것보다 한번 써보는 게 낫잖아요. 그래서 제가 트로마츠에 부탁드려서 우리 구독자분들 열 분께 선물 드릴 수 있는 기회를 가지게 됐습니다. 미세전류 칫솔을 사용해보고 싶으신 그 계기를 댓글로 남겨놔 주시면 미세전류 칫솔 입문용으로 좋은 일체형 제품을 어, 선물로 보내드릴 겁니다. 많은 참여 부탁드릴게요. 실제로 제가 느끼는 후기는 치아 표면의 매끈함이거든요. 아침에 양치하고 정말 하루 종일 느낄 수 있는 이 치아의 매끈함. 진짜 여러분들도 꼭 느껴보셨으면 좋겠어요.
드릴게요.
네, 감사합니다.
네, 발 조심하세요.
네.
네. 감사합니다. 조심히 다니십시오.
네. 네. 이야, 밥 먹자! 빨리 와!
아,
어, 맛있어. 흰 색깔. 마요네즈.
이렇게 또 먹어보기 처음 있는 것 같은데.
그니까.
음.
마스크 껴야 되지.
Hey, I got something, something to say. I'm just so sick of hearing everyone complain. I know it's tough and I know there's pain, but hitting bottom is the only way to change. So I'll keep hustling, you keep struggling.
토끼!
Bitch, I'm humbling.
토끼 일로 와.
Keep mumbling, I'll keep doubling. You keep bluffing, you've got nothing. I'll keep hustling.
<laughs> 와우. 사람 왜 이렇게 많아? 내일 찍어야겠다. 이제 재밌겠다. 조심해. <laughs> 점프해. 아, 이거.
I've seen a lot of people who don't know what work is. I've seen a lot of people who don't know what thirst is. I've had a taste of evil and tried to cure the sickness, but I just keep my head down and focus on the facts. I'm setting down gravel while you just follow the path. I'll lead 'em into battle while you're just too scared to act.
어, 잘한다.
I'll leave the knife right in my back.
<laughs>
So I'll keep hustling, you keep struggling. Bitch, I'm humbling, keep mumbling.
이 보이지?
음, 보인다.
와, 비행기 타고 싶다.
이렇게 자꾸 집어줘.
음.
이렇게 바래.
음, 이수야, 우리 비행기 타고 어디 가자고?
집, 이모지,
누구 이모 집?
초미 이모지.
소미 이모 집 갈 거야? 비행기 타고? 진짜 이모 보고 싶어? 이모 좋아?
이거요, 이거요.
어?
작은 토끼.
아, <gasps> 이게 뭐야? 이수방이잖아. 음. 너무 늦게 설치됐다. <laughs> 어때?
좋아.
<laughs>
좋구만.
너무 좋다, 그치? 여기 이수가 잘 수 있는 방이야.
자, 이제.
여기 이수 방 문 닫아줄게요. 자, 오잉? 잘 거야? 벌써? 아빠 올 거야. 조금만 기다려. 오늘 이수가 이상하게 열 시 반? 거의 열한 시 다 돼서 깼거든요. <laughs> 주말이라서 몰아서 자는지 오늘 오전 열한 시에 깼는데 낮잠을 안 잤더니 피곤하긴 하겠지. 자, 남편은 족발 먹고 싶다고 근처에서 족발 포장해 온다 그러더라고요. 맥주랑. 아, 지금 이번 생에 진짜 다이어트는 못하나 봐요.
어, 여기 있다, 여기, 여기.
진짜네? 어디?
저기 위에.
보인다! 어, 비행기 간다, 이수. 저기 봐. 보이지?
응.
비행기 타고 누구 집 가자고?
이모지.
누구 이모지?
응? 치즈가 있다. 이모지.
소미 이모지?
이거야.
귀여워. <laughs> 저러고 뭐해? 완전 귀엽지? 지금 얘네들 다 여기다가 놓은 거야.
여기.
이수가 거의 잠들 뻔했는데 엄마가 깨웠지용. 밥 좀 먹어. 여보, 애기 수저랑 포크랑.
응. 익숙하게 써야겠다. 응? 엄마 아빠 뽀뽀했는데?
엄마 등에다 뽀뽀했어? 고마워. 엄마도 입, 입에다 뽀뽀. 사랑해. 아, 이뻐. <laughs>
응.
음.
음.
애기 가까마 밤이네.
조심해.
이제 옷 잡아 안 흘리게.
오구야, 많이 됐네.
뭐 하고 있냐고요?
이게 맛있어?
아, 맛있다. 이수가 수영선수가 되려나? 근데 여자 수영선수는 좀 빡셀 것 같아, 그치?
뭐?
생리도 하고. 오늘은 뭐 하고 싶어? 이수가 정해. 수영장 갈래? 놀이터 갈래? 어? 수영장 갈 거야? 또 우리 수영복 입고 수영장 갈까? 엄마랑 점프 점프 할래? Good morning. 오늘 이렇게 <laughs> 운동복 챙겨와가지고 안 하면 좀 아쉬우니까. 사실 엄청 가기 싫은데 <laughs> 시간도 남고 해가지고 헬스장 가려고요. 갔다 와봅시다. 이수야, 엄마 봐봐. 울었대요, 울었대요. 옷 안 갈아입는다고 울었대요. 공룡 틀어줘?
이세 엄마 봐보세요. 아, 귀여워. 아, 귀여워. 어휴, 떨어진다, 너 그러다. 개인적으로 요번에 호텔 너무 마음에 들었고요. 자기는 뭐가 제일 마음에 들었어?
아니 뭐 수영장인데 있을.
어. 횟수 제한 없이, 횟수 제한 없이 계속 무료로 쓸 수 있다는 점? 그리고 저는, 아, 귀여워. 저는 개인적으로 요, 요 공간, 여기 신발장 마냥 되어 있어가지고 저희가 약간 신발을 좀 많이 가지고 다니는 타입이거든요.
음.
저도 그렇고 남편도 운동을 좀 하는 편이라서 어딜 가나. 그래서 운동 <laughs> 운동화 두 개씩 막 그렇게 가지고 다니거든요. 아까 올려져 있는 거 제가 찍으려다가 못 찍었는데 이수도 한 운동화 세 개 가지고 다니고 막 이러니까 이렇게 신발 올려두기 되게 좋았습니다. 저는. 음. 얘 왜 이렇게 귀엽니? 유이수. 이수, 너 너무 많이 놀았어. 너 할머니로 변신할 것 같아. 여러분, 여기가 어린이 수영장이거든요. 여기서 두 시간 정도 놀다가 이제야 <laughs> 나왔습니다. 거기로 내려갔어? 놀이터도 되게 잘 되어 있어요. 이런 체스판도 있고. 어, 애들 데리고 호캉스 하기 진짜 좋은 것 같아요. 아빠는 어디 갔지?
감자야? 앞치마 두 개만 줘. 아예.
잘했어.
우와, 죽이네.
어.
맛있지?
아, 어, 지렸다. 와.
입에 꽉 차요. 포실포실 감자.
이번에 그 이안
그리고 제가 좋아하는 쑥갓. 와, 진짜 싹싹 쓸어 먹었습니다. 여기가 우리 집이잖아.
엄마 좀 비켜줄래? 이제 발 닦아줄래?
이수 비켜달라고?
응.
알았어. 근데 여기가 우리 집이잖아, 이수야. 왜 우리 집 아니라고 해, 여기.
왜, 나 그
잘했어.
여기가 우리 집 아니고 다시 여기 집이야.
다람쥐 집이라고? 이거 우리 집이야. 정신 차려. 호텔이 우리 집이 아니야. 어?
아빠 뽀뽀.
이거 이 이거 나의 이거 나 뭐해?
<laughs> 음, 아빠 잘 가 먼저 하고.
아빠 안녕.
빠빠이.
사랑해.
어, 운전 조심해.
응.
너무 조심해.
응, 조심조심 가. 그래.
이제지가
<laughs> 진, 절대로 조심해.
너도 조심해.
<laughs> 뭐해, 너?
나 이렇게.